안녕하세요. 한국에 산 지 오 년 차 엘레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당연히 좋죠. <laughs> 마트 가서 뭐 구경 좀 하고 쇼핑 좀 하고 너무 재밌죠. 독일에서 마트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그냥 한 번에 필요한 거 다 사고 다시 집 가는 거죠. 따로 뭐 구경하거나 재밌게 뭐 체험할 수 있는 거 없으니까 딱 쇼핑만 하고 집 가는 거예요. <laughs> 진짜 큰 마트 갔었을 때 한 두 시간 동안 그냥 와, 이거 뭐지 신기하다 <laughs> 구경만 하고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오늘은 제가 한국 대형마트를 가서 놀란 이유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카드를 아무렇게나 놓고 가는 거예요. 독일 마트 가면 이런 모습 많이 볼 수 있어요. 독일 사람 쇼핑하다가 여기서 어떤 물건 잡으려고 하는데 그냥 카드 넣지 않고 한 손으로 <laughs> 물건 잡고 이제 자기 카드 넣는 거예요. 왜냐면 독일 사람들이 계산하기 전에도 누가 나의 카드 뭐 만질까봐 훔쳐갈까봐 <laughs> 위험성 좀 느끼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좀 웃기죠. <laughs> 근데 독일 사람들이 확실히 자기 카드 잘 보면서 다니는 거예요. 슈퍼마켓 안에서. 저는 특별히 이런 기억이 있어요. 독일 마트 안에서도 고기 팔고 여기 치즈 팔고 아주 작은 매점 같은 거 슈퍼마켓 안에서 있는데 거기서 구경하면서 카드는 당연히 내 뒤에 있죠. 그래서 거기서 치즈 구경하면서 살짝 불안한 느낌? 훔쳐가지 않겠지? 약간 이런 느낌 좀 들었어요. 그래서 확실히 저도 이제 항상 잡고 있고 틈날 때마다 확인하고 있고 나의 카드 다른 사람 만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<laughs> 한국에서 이제 모든 사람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마트 가서 그냥 주인 없는 카드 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일단 너무 놀랐어요. 왜 여기 카드만 있지? 주인 어디 있지? 너무 놀랐는데 특별히 푸드코트 있잖아요, 마트에서. 그래서 거기서 그냥 앉아서 먹으면서 카드 그냥 다른 데 놓고 아무 상관 안 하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독일 사람으로 너무 불안한 마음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걱정 없이 <laughs> 안전한 대형마트에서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너무 신기했어요. 저는 대형마트 화장실 있으니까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도 화장실 앞에서 카트 있는 거예요. 왜냐면 거기 이제 계산대 이미 나온 거잖아요. 그래서 계산 다 한 상태일 텐데 그냥 놓고 화장실 가신 거예요. 그래서 독일 사람으로 진짜 훔쳐갈까? <laughs> 아니 진짜 당연히 안 훔쳐갔죠. 아니요. 이렇게 그냥 카드 두고 가면 훔쳐가라는 뜻 아닐까 <laughs> 싶었어요. 근데 당연히 저도 착하게 안 만지고 그냥 화장실만 보고 갔어요. 이해, 이해가 안 가요. <laughs> 왜냐면 거기 마트에서 파는 물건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저렴한다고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내 가방에 내 차키, 지갑, 폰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진짜 비싼 것들인데 그거는 독일에서 진짜 절대 놓고 가지 않아요. 가방은 그래도 그냥 메고 쇼핑하거나 <laughs> 아니면 쇼핑 카트 바로 앞에 놓고 계속 그거 쳐다보면서 <laughs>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냥 가방까지 넣고 어디서 가는 것 한 번도 못 봤어요, 독일에서. 문화 충격. <laughs> 확실히 한국에서 이런 생각 좀 강한 것 같아요. 나도 누가 내 카트에서 물건 훔쳐가는 거 당하기 싫으니까 나도 다른 사람한테 그런 짓 하면 안 되지, 이런 생각 좀 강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독일에서 가끔 기회만 있으면 그런 일 생길 수도 있지, 그런 마인드 갖고 있는 사람 있는 것 같아요. 모든 독일 사람 아니지만. 그래서 그런 사회에 대해 생각해주는 그런 태도 때문에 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체험과 서비스예요. 저는 처음 한국에 살아 왔을 때 대형마트 엄청 신기하면서 약간 좀 걱정되는 곳이었어요. 왜냐하면 모르는 제품 너무나 많아서. 독일에서 당연히 뭐 브랜드도 다 알고 있고 어떤 제품 어떨 때 쓰는지 다 알고 있는데 한국 와서 어떤 병으로 나오는데 그거 지금 음료인지 술인지 <laughs> 어떤 청소액인지 진짜 몰랐어요. 한글 모르면 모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당연히 좀 멘붕 올 때 있었죠. 근데 그럴 때 한국 대형마트에서 좀 체험할 수 있는 것 너무 좋았어요. 심지어 휴지 같은 것만 봐도 나라마다 진짜 달라요. 생김새 비슷하겠죠. 근데 느낌, <laughs> 두께 <laughs> 그런 거 진짜 달라서 대형마트 가서 그런 거 만질 수 있는 거 너무 좋았어요. 진짜 도움이 됐어요. 그런 뭐 휴지 같은 것만 아니고 가구 같은 것도 나로 보통 있잖아요. 이제 의자, 뭐 테이블 <laughs> 그런 거는 한 번씩 앉아서 어떤 느낌인지 이거 나랑 잘 맞는지 디자인 어떤지 진짜 실제로 볼 수 있으니까 좀 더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생각 들었어요. 어, 왜냐면 만질 수도 없으면 구매하고 후회할 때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위험성도 없이 쇼핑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아마 가장 놀라운 거 진짜 큰 대형마트 갔었을 때 침대도 있었어요. <laughs> 마트인데 침대 진짜 중요하잖아요. 이게 어떤 느낌인지 누울 때. 근데 거기서 그냥 누울 수 있었어요. 하, 이거 진짜 신세계다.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제가 본 독일 마트 중에 진짜 뭘 체험할 수 있는 것 딱 하나 있었어요. 치즈. 근데 진짜 어떤 휴지나 보통 가구 잘 팔지도 않은데 팔아도 그거 뭐 한번 앉을 수 있거나 그런 거 보통 없고, 근데 먹을 수 있는 것 중에도 보통 먹어볼 수 있는 건 많지 않아요. 근데 유일하게 치즈 좀 잘 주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또 진짜 놀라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는 서비스예요. 그냥 휴지 이렇게 뭐 삼십 롤 엄청 큰 거 하나 샀었는데 그거 이제 가지고 가려고 한 순간에 거기 일하신 아주머니 있잖아요. 갑자기 어떤 말 하면서 제 거 잡고 그냥 뺏긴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아, 아, 살게요 살게요 했는데 <laughs> 그때 그 아주머니 뭐 하셨냐면 물티슈 같은 거 거기서 테이프로 붙여주셨어요. 그래서 서비스로 주신 거죠. 엄청 좋은 일이죠.
이거 진짜 독일에 없어요. 그래서 약간 기분 좀 더 좋아지잖아요. 근데 이런 거는 독일에서 진짜 진짜 전혀 없으니까 지금 내 휴지 갖고 뭐 하시는지 <laughs> 너무 놀랐죠. 아니면 가끔 우유 살 때 거기 요거트 하나 붙이잖아요. 그래서 똑같은 돈 주는데 좀 더 서비스 많이 받으니까 기분 좋게 쇼핑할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노래입니다. 한국 대형마트 가면 노래 나오잖아요. 그냥 음악, 그냥 멜로디 아니고 진짜 가사 있는 노래. <laughs> 근데 그거 너무 웃기면서 너무 즐거워요. 아마 제 한국 친구들이 그런 노래들 별로 뭐 신경 쓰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데 저는 홈플러스 갈 때마다 그거 너무 좋아요. <laughs> 독일 마트들이 고객들 위해 뭐 특별히 해주는 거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서비스이든 아니면 좋은 쇼핑 환경 만드는 것이든 한국에서 좀 더 진짜 이벤트 같은 느낌 날 때 있어요. 대형마트에서 노래 들으면서 <laughs> 같이 부르면서 쇼핑할 수 있는 거 진짜 재밌어요. 그리고 낮에 그냥 신나는 노래 계속 나오는 것도 너무 좋았고 곧 문 닫을 시간 다가올 때 쇼핑하러 왔으니까 감사하고 이제 잘 가라 <laughs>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 처음 들었을 때 와, 이거 진짜 빨리 좀 나가라는 말은 엄청 예쁘게 포장했네요. <laughs> 약간 기분 좋게 이제 빨리 나가 <laughs> 이런 말 전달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. 기분 좋아지잖아요. 그런 노래 들으면서 진짜 좋아요. 확실히 이 노래들 만든 사람들이 보너스 잘 받아야 돼요. 월급 잘 받아야 돼요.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시식입니다. 이거 아마 모든 외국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점인데 한국 대형마트 가서 이런저런 음식 무료로 한번 맛볼 수 있는 점 너무너무 놀라우면서 좋아요. 독일에서 치즈 빼고 다른 거 먹어보는 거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한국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것만 주는 것 아니고 뭐 라면도 끓여주고 고기도 굽고 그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너 진짜 신세계였어요. 그래서 가끔 이제 좀 출출할 때 <laughs> 그냥 마트 가서 쇼핑하면서 이런저런 약간 간식 타임 가져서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어요. 고기, 고기였어요. 아니 진짜 그거 너무 놀라운 거는 고기 비싸잖아요. 그래도 거기서 굽고 <laughs> 사람들이 다 앞에서 기다리고 이제 빨리 고기 한 입 먹고 싶으니까 그거 진짜 너무 놀랐어요. 그거는 가장 기억 남는 <laughs> 지식 코너였어요. 오늘은 제가 한국 대형마트를 가서 놀라운 이유에 대해 얘기했는데요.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